안녕하세요. 주말에도 큐티를 합시다. 전주교육대학교 담당 간사 김영인입니다. 할렐루야. 이 뜻은 여호와를 찬송하라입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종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가대의 직분을 맡았던 레위인들을 가리키지만 어제와 동일하게 보다 넓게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성전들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가리킵니다. 시편 기자는 찬양의 대상인 하나님을 선하시고 아름답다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택하다는 사랑하다, 인정하다는 뜻으로 하나님께서 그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이스라엘을 선택해 자기 백성으로 기쁘게 맞이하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것은 우리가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절대적이고 가분한 선택 덕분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들을 다음과 같이 제시합니다. 첫 번째로 5절 말씀 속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뛰어나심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로 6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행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세 번째로 7절 말씀, 안개를 일으키시며 번개를 만드시고 바람을 내시는 생명의 창조자, 세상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합니다. 8절부터 14절까지는 과거 이스라엘의 출애굽 역사를 회상하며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심을 알리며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 이후 출애굽과 가나안 인도까지 백성으로 택한 이들과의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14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발걸음을 지도하여 주시고 늘 사랑과 위로의 마음으로 긍휼하게 여기신다는 뜻입니다.
15절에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는 상반된 우상의 무가치함과 그것을 의지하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찬양으로 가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시편 135편은 하나님을 찬양함과 그 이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나요? 여러분이 드리는 찬양의 내용은 어떤 이야기로 가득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가장 먼저 여러분이 드리는 찬양의 대상은 하나님인가요? 아니면 혹시 다른 무언가가 찬양의 자리에 대신에 차지하고 있지는 않나요? 먼저 우리가 찬양하는 대상이 올바른지 확인해 봅시다. 그리고 시편 기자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고 있는지 되돌아봅시다. 시편 기자는 선하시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받고 싶은 무엇이 있어서 하나님보다 하나님께서 주셨으면 하는 어떤 것에 우리의 눈길과 마음이 빼앗겨 그분의 성품에는 무관심하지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살펴봅시다. 우리가 찬양하는 하나님의 성품, 그분의 마음을 깊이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보며 저는 우리 모두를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고백하는 아름다운 가사의 찬양을 소개하며 오늘의 큐티 메시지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을 떠올리며 앞으로도 함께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전주 ESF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크십니다. 하나님 당신은 왕이십니다. 높은 산과 깊은 바다도 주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크십니다. 하나님 당신은 왕이십니다. 하나님 하늘의 달과 수많은 별들도 주 손으로 지으셨네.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 모든 것이 주께로 왔고 주님 없인 된 것이 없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 하나님 당신은 크십니다. 하나님 당신은 왕이십니다. 높은 산과 깊은 바다도 주의 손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 모든 것이 주께로 났고 주가 없인 된 것이 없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
하나님 당신은 크십니다. 하나님 당신은 왕이십니다. 하늘의 달과 수많은 별들도 주 손으로 지으셨네. 높은 산과 깊은 바다도 주의 손에 있습니다.